<laughs> 원래 더 멋진 공간에서 찍어보고 싶었는데 지금 안 하면 앞으로 바빠서 시간이 없고 없을 것 같아서 이 영상은 약간 큐 앤 에이 위주로 찍을 예정이고, 좀 구체적인 기출을 어떻게 분석했냐, 뭐 도덕윤리 과목 관련해서 더더욱 그런 것들은 나중에 타이핑해서 링크로 올려드릴게요. 그렇게 할 것 같고, 일단 크게 어, 개인적인 질문, 생활적인 질문, 그리고 시험과 관련된 팁들 이렇게 좀 나누어가지고 답변을 드려보겠습니다. 가장 먼저 생활적인 면에 대해서 많이 여쭤봐 주셨는데, 저는 원래 그렇게 늦게까지 자는 편은 아니에요. 좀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게 원래 있어서, 그러니까 일부러 그렇게 했던 건 아니었고, 저는 한 일곱, 여덟 시에 항상 기상을 했고 알람을 따로 맞추진 않았고, 그러면 오전 시간에는 집에서, 그러니까 이 자리에서 공부를 했어요. 이 자리에서 공부를 하고 점심을 먹고 한 두 시에서 여섯 시에는 학교에 가서 항상 그 영상에서 보셨던 학교 그 자리에서 공부를 했고, 그러고 여섯 시 이후에는 음, 학교에 계속 있고 싶으면 학교에서 저녁을 먹고 있거나 아니면은 집에 와서 저녁 먹고 저녁에 간단하게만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만 마무리 공부를 하곤 했던 것 같아요. 뭐, 하루에 최소 몇 시간 공부했냐라고 하시면은 저는 공부 시간을 따로 재지는 않았는데 얼마나 하는 거지 궁금해서 재보니까 한 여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 정도 매일 했던 것 같고요. 음, 열 시간을 넘어간 적은 단 하루도 없었던 것 같아요. 저는 한 여섯, 일곱 시간이 딱 간, 딱 적당했어요. 뭔가 힘들지도 않고, 아, 이 정도면 공부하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었고, 잠은 최소 일곱 시간을 잤던 것 같습니다. 따로 오프 데이가 있었냐, 그냥 그런 휴식 같은 거 친구들 약속 물어봐 주셨는데 저는 오프하는 날을 정해두진 않았고요. 개인적으로 막 일주일에 하루씩 뭐 주말에 하루 논다, 그거를 보고 달려가는 사람이라기보다 저는 좀 긴 호흡으로 딱 이렇게, 예를 들면 어, 나 지금 십이월에서 이월까지 세 달 동안 기출을 한 바퀴 다 돌릴 거야. 이때 이렇게 싹 달려놓고 일주일 여행 가고, 약간 이런 흐름으로 계속 분기를 나누어서 그렇게 놀았던 것 같아요. 뭐 그렇다고 약속이 있으면 약속도 나가긴 했었고요. 근데 막, 아, 뭐 일주일에 하루만 놀아야 돼, 일주일에 몇 시간만 놀아야 돼, 이렇게 생각을 하고 약속을 나갔다기보다 그때그때 내 스터디나 그때그때 내 계획에 맞춘 제 공부 레벨에 따라서 나갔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그 패턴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한 공간에서, 뭐 예를 들면 학교에서 하루 종일, 스터디 카페에서 하루 종일 이렇게 있는 스타일이 아니에요. 오전에는 무조건 집, 그 다음엔 장소를 학교로 바꾸고 마지막에는 다시 집으로 오거나 카페로, 이렇게 항상 하루를 삼 등분으로 나누어서 장소를 바꿔주면서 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동 시간이 훨씬 많이 들긴 하거든요. 근데 저는 그냥 그렇게 싹 리프레시 해주는 게 훨씬 더 집중력에 도움이 되는 스타일이어서 이거는 사람마다 다른 것 같습니다. 뭐 운동이나 건강관리 많이 물어봐 주셨는데, 운동은 저는 일주일에 두 번 오전에 발레 가는 날이 있었고요. 그리고 <laughs> 영상에서 한 번씩 그냥 실내 사이클 탔었고, 그리고 최대한 많이 걸으려고 노력을 했어요. 그러니까 앉아있는 게 너무 시간이 기니까. 이렇게 책 많이 보고 화면 많이 봐서 눈 관련된 건강 팁 물어봐 주신 분 있는데 저는 딱히 챙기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하나 챙겨 먹었던 건 마그네슘. 잠을 한때 못 자던 때가 있어가지고 마그네슘이 좋다길래 먹었는데 이게 뭐 플라시보도 효과긴 효과잖아요? 플라시보였던 것 같긴 하지만 마그네슘 매일 먹었어요. 그다음에 번아웃 혹은 지칠 때 어떻게 극복하셨는지, 막 공부를 못할 정도로 번아웃이 온 적은 없는 것 같아요. 운이 좋았죠. 근데 딱 하루 시험 한 한 달 전인가 두 달 전쯤에, 제가 이따가도 말씀을 드릴 텐데 저는 공부가 좀 되게 빨리 마무리가 된 케이스였어요. 시험이 십일월 말이었는데 공부가 한 구월 초에는 이미 다 마무리가 된 상태여서 구월부터 십일월까지 세 달 동안은 그냥 계속 아는 거 또 보고 또 보고 했거든요. 그 시기가 너무 지겨워서 이게 막, 아, 번아웃이 온다. 이게 번아웃인가? 하루는 딱 일어나서 매일 하는 그 교육학 인출을 하려고 하는데 너무 하기 싫어서 눈물이 나가지고 하기 싫다 하기 싫다 했던 날은 하루 있습니다. 근데 그러고 그냥 오전에 좀 울고 오후에 바로 나가서, 그러니까 장소를 바꿔서 공부를 계속 했던 것 같아요. 지금까지가 생활 패턴과 관련된 질문들이었고, 어, 개인적인 질문들인데요. 두 번째는 그 시작 상태, 기본 베이스가 어땠냐라는 건데, 저는 학부를 윤리교육과를 나왔었고요. 서양철학 석사를 했었어요. 원래 교직의 뜻이었고 박사까지 쭉 하고 싶었던 사람이어가지고 수혜를 많이 입은 편이었죠. 그러니까 저는 제가 시험을 못 쳤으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. 당연히 잘 쳐야 되는 상황이었고, 다만 저는 그 교과교육론은 공부를 학부 때도 거의 안 했어서, 그러니까 임용의 뜻이 없었으니까 교과교육론은 처음부터 다시 했던 것 같습니다. 단순 암기 어떻게 하셨냐. 암기 같은 경우에는 저는 사실 그 이거를 제 친구들이 보고 있진 않겠지만 그 동기들이, 동기들 사이에서 좀 유명했어요. 외우지 못하는 걸로.
<laughs> 근데 이번에 깨달았어요. 그러니까 저는 이해 암기 치면은 좀 깊은 이해 같은 거에 더 강한 스타일인데 그냥 앞글자 다 따버리고 조금만 입으로 반복하면 다 외울 수 있어요. 근데 저는 그걸 이번에 느껴서 아, 나는 원래 이십 몇 년 동안 아, 나 암기를 못하는 사람이구나 하고 살았는데 아, 아니구나. 그냥 내가 그동안 외워볼 노력을 안 했던 거구나 라고 이번에 마음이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. 평생을 암기는 젬병이라고 생각했던 저도 다 외워버렸었으니까 다들 그냥 앞글자 무식하게 따서 막 외우세요. 하실 수 있어요. 교사를 하게 된 계기, 그 유튜브 통해서 한 번씩 말씀드린 적도 있는데, 그러니까 저는 사범대 갔음에도 불구하고 부모님도 그렇게까지 엄청 원하진 않으셔서 임용을 바로 치지 않는 조건으로 입학을 했었고, 그러니까 딴 거 한참 하다가 돌아오는 건 네 자유지만 다른 세계를 더 맛봐라 라는 말씀을 많이 해주셨고, 개인적으로 원래 박사학위를 노려보려다가 언제가 될진 모르겠지만 제 인생에 그 언제가 될지 모르는 박사학위 전에 그래도 이십 대 안에는 직업을 가져야겠다라는 마음이 들어서 시험을 쳤던 것 같습니다. 뭐 애들 좋아하고, 그러니까 뭐 교육에 대한 생각이 가볍진 않거든요. 그냥 변명이에요. 혹시나 <laughs> 안 좋게 보실까봐. 총 공부 기간, 저는 일 년 했어요. 임용 응시 마음가짐. <laughs> 저는 제 동기들이랑 제 그냥 가까운 후배들이 다 이미 응시를 한 상태였어서 보고 들은 게 많잖아요. 그러니까 그냥 무조건 한 번에 끝낸다. 일 차 깡패로 무조건 끝낸다. 지역 어떻게 선택하셨는지, 약간 안 불안하셨는지 이런 것도 있었는데, 저는 본가가 대구에 있어서 대구를 응시를 했고요. 대구는 알고 있었어요. 그러니까 최근 몇 년 동안 인원이 엄청 적었고, 저는 한 명이었으면 고민을 했을 것 같은데 두 명 이상이면 무조건 대구 그냥 친다 라는 생각으로, 그러니까 뭔가 붙을 거면 <laughs> 붙을 거면 일, 이 등으로 붙지 않을까? 라는 <laughs> 자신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. 물론 자신감이 있었어도 불안했어요. 많이 무섭고. 서브노트 만드셨냐? 저는 서브노트를 만들려고 한 건 아니고요. 결과적으로 만들어진 케이스예요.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연필을 쓰는 공부보다 좀 타이핑을 편하게 생각해가지고 눈으로 읽고 그 다음에 다 그냥 한글에 타이핑을 하면서 공부를 했거든요. 그러니까 뭐 이해 안 되는 건 막 길게도 써보고 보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교육학 서브노트가 만들어지고, 마지막에 또 저 공부가 빨리 끝나서 할 게 없어가지고 그냥 전공 서브노트도 같이 만들고 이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. 근데 필수는 절대 아닌 게, 이따가 팁에서도 말씀드릴 거지만 그 합격자분들 특히 도덕윤리는 다들 쓰는 사람들 서브노트 있잖아요. 그 남들이 다 보는 거 하시면 돼요.
학부생 팁! 어, 학부생, 그러니까 사 학년 제외하고 일, 이, 삼 학년 때는 개인적으로 전체적으로 막 훑고 강의 열심히 보고 이런 것보다는 하나의 무기를 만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저는 서양철학 석사였어서 서양윤리는 진짜 진짜 <laughs> 문제 너무 자신이 있었죠. 그러니까 임용고시 한도 내에서는. 그러다 보니까 다른 거에 할애할 수 있는 시간이 너무 많아서 좋았어요. 양, 범위가 너무 방대하다 보니까 일, 이, 삼 학년 때 전체를 계속 훑고 조금씩 얕게 보는 건 어차피 무의미하고 그냥 하나를 딱 정해서 완벽하게 이거를 내 걸로 확 만들어버리는 그게 더 유의미한 것 같습니다. 종이 아이패드. 저는 가독성은 무조건 종이인데요. 그 나중에는 서브노트 똑같은 거 계속 보고 똑같은 거 밑줄 치고 형광펜 치는 거 너무 싫어가지고 그냥 그 파일 아이패드에 넣어놓고 아이패드로 막 예쁜 색깔로 그어가면서 많이 봤던 것 같아요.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제 개인적인 팁들이나 전략들 같은 건데요. 첫 번째는 남들이 안 하는 거 말고 무조건 남들이 다 하는 거를 하셨으면 좋겠어요. 서브노트도 인강 강사도 다 그냥 무슨 과목을 응시를 하시건. 왜냐하면 남들이 맞추는 거 무조건 맞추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그리고 남들이 많이 하면 이유가 있어요. 엔간하면 잘 맞단 말이죠. 왜냐하면 남들 다 보는 서브노트에 적혀있는 말 내가 못 보고 넘어가서 나만 틀리면 안 되잖아. 뭐 이게 그냥 이 사람께 존댓말에 별로 평가하지 않았고 그냥 주어진 대로 봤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인강 강사도 또 도덕윤리는 약간 원탑 한 명 있거든요. 그냥 그 사람 거 보세요. 남들이 다 보는 거 무조건 봐야 돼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출제 잘 안 되는 것들은 과감히 버려서 범위랑 공부량을 확 줄여놓는 게 중요합니다. 그러니까 뭐 이천십사 년 이후에 출제 경향이랑 출제 스타일이 바뀌면서 안 나오는 학자들이 있거든요. 특히 옛날 객관식 기출 때. 저는 그거 그냥 서브노트 자체에서 다 뜯어서 버렸어요. 아무것도 안 받고 아무것도 모르고 들어갔고 그래도 돼요. 불안해하지 마세요. 불안해서 보는 건데 불안해하지 <laughs> 마세요. 그래도 돼요. 그리고 세 번째는 모의고사와 관련된 건데요. 어, 모의고사 점수에 연연하지 마라. 사설 모의고사와 평가원 시험은 정말 다르다라는 합격 후기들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 저는 개인적으로 시험장에 딱 가서 본 교육학 문제나 전공 문제나 다 그냥 별로였거든요. 그렇게 대단한 평가원 문제 같지 않았어서 그냥 모의고사를 친다는 거는, 왜냐면 기출은 분석을 하면서 이미 다 외워버리잖아요. 그러니까 모의고사 점수에 연연하다 한다기보다 모의고사 시험지가 내가 처음 보는 시험지다라는 거에 의의를 두고 공부를 하시면 되게 활용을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모의고사 좋아요.
많이 활용하시라는 뜻이에요. 그다음에 약간 고득점의 원인이 무엇이냐라는 질문과 관련된 것 같은데 이해와 암기를 모두 역동적으로 병행해야 하는 것 같습니다. 그치만 특히 도덕윤리 전공 같은 경우에 더더욱 그런데요. 이때 암기는 단순한 사항들을 암기하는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키르케고르라는 실존주의 철학자가 있는데 그 사람의 뭐 세 가지 실존 단계가 있거든요. 근데 이거 누구나 다 외워요. 그러니까 이런 걸 암기하는 걸 암기라고 하는 게 아니라 기본적 사항도 무조건 암기를 하되 정돈된 그 학자의 표현, 그 학자가 생각하는 뭐 심미적 실존이란 어떤 건지 서브 노트나 그런 원문 표현들, 그 핵심 표현 한마디 있잖아요. 그런 거 다 외워놨었고, 그러니까 그게 여기서 말하는 진짜 암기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 말들 다 외웠고 그대로. 그리고 유명한 원칙들, 도덕윤리 같은 경우에 롤스, 하버마스, 뭐 칸트, 벤담, 뭐 엄청 많잖아요. 동, 그리고 동양 사상가들 중에서도 유명한 표현들 많잖아요. 전 그런 거 그냥 다 외웠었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중요하다고 하는 암기는 이런 암기이지 단순한 사항들 암기는 아닌 것 같다? 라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그리고 다섯 번째는 만점이 목표인 시험이 아니라는 거를 저는 친구들이 정말 많이 말을 해줬었는데 이게 생각보다 제가 전공을 그렇게 못 치지 않았고 심지어 잘 쳤는데 생각보다 많이 틀렸어요. 그러니까 생각보다 많이 틀려도 돼요. 너무 부담 갖지 않아도 된다. 그 다음에 이건 마지막으로 도덕윤리 관련된 팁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정치 파트 학자들 너무 깊게 보지 마세요. 그러니까 정치 파트의 사회계약론, 뭐 롤스, 노직, 왈처 이런 사람들은 깊게 봐야 되는 게 맞는데 민주주의, 공화주의, 자본주의, 자유주의 이렇게 이데올로기별로 나뉘는 학자들이 있잖아요. 뭐 예컨대 토크빌, 슘페터 절대 깊게 보지 마세요. 그러니까 이게 서브 노트를 그 사람들 하나하나에 할애할 가치도 없어요. 시험에서는. 그냥 그 글을 보고 아 이거 민주주의구나를 캐치하면 되고 아 이거 공화주의구나, 아 이거 자유주의, 자본주의 이것만 캐치를 해내면 되지. 어 이건 슘페터야, 이건 토크빌이야. 막 열심히 외우고 뭐 창조적 파괴 하나도 기억 안 나요. 이게 그 유명한 교수님 책에도 있고 그리고 서브 노트들도 다 그 제가 봤던 분들도 다 따로 만들어 두셔서 다들 그냥 그렇게 외워버리시는 것 같은데 절대 시간 할애하시지 마시고 정치는 그런 이데올로기들 관련된 학자는 그냥 묶어서 공부하세요. 시험장에서 시험지를 보고 그 글을 보고 이 학자가 누군지를 캐치하는 게 핵심인데 여러분 그렇게 공부해서 이 학자가 토크빌인지 슘페터인지 베버인지 이거 캐치하기 되게 어렵거든요.
그러니까 정치학자들 깊게 공부하지 말 것. 두 번째는 최근 몇 년 동안 응용윤리가 좀 까다롭게 나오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그냥 백 점 방지 문제가 나오고 있는 거죠. 그래서 막 더 깊게 공부해야 하려고 막 이번에도 카페에 어떤 특정 대학교만 좀 혜택을 받다. 저희 대학교는 아니고요. 막 그런 말들이 올라오기도 하는데 백 점 방지 문제는 항상 있어요. 많기도 하고요. 그냥 틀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그거 틀리고 딴 거 맞추면 되거든요. 그리고 막 응용윤리 더 깊게 공부할 필요는 절대 없는 것 같고요. 제가 봤을 때 응용윤리는 최근 몇 년 동안 국어 문제로 나오고 있거든요. 빈, 그러니까 영어 빈칸 문제처럼 추론으로 나오는 거죠. 저도 올해 그 삼 번 문제 기역 니은 중에 원칙의 독재를 맞췄는데 알아서 맞춘 게 아니라 빈칸 풀듯이 추론해서 맞췄어요. 그러니까 처음 보는 이론이 나온다면 아 그냥 이거 빈칸 문제구나 해서 저처럼 추론해서 맞추시거나 그냥 과감히 틀리세요. 그거 삼 점, 사 점, 이 점 날라가도 나머지 맞추면 충분히 고득점 하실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나머지는 전반적인 제 일 년 흐름 어떻게 했는지랑 뭐 인출 루틴, 자료들 이런 거는 다 정리를 해놨고요. 말씀 너무 드리고 싶었던 거, 그러니까 말로 막 하고 싶었던 거 위주로 지금 말씀을 드려봤는데 마지막 멘탈 관리인데요. 저는 처음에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게 자랑이 아니라 그냥 솔직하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자신은 있었거든요. 왜냐하면 그냥 객관적인 수치들이 자신이 있었어요. 저는 학부도 조기 졸업을 했었고 또 삼 년 동안 서양 철학을 공부를 했었다 보니까 그러니까 공부도 되게 잘 됐었고 딱히 어려움 없이 임용 공부할 때 별로 어려움은 없었거든요. 어려움 없이 잘했고 그리고 심지어 주변에 다들 합격한 친구들이고 다 잘한 친구들이니까 조력도 되게 많이 받아서 진짜 최대 수혜자인 상태에서 공부를 했었는데 그러니까 이만큼 자신이 있었는데도 시험날이 다가오면서 너무 무섭고 너무 부담스럽고 너무 떨렸어요. 근데 이게 막 나보다 누가 잘할까봐, 남한테 질까봐, 왜냐면 경쟁 시험이니까 그게 무서웠다기보다 내가 실수할까봐 너무 무서웠거든요. 아까 또 시험 일주일 전에 막 잠도 못 자고 그냥 막 미친 듯이 울고 제정신이 아니었었는데, 그러니까 제가 이 말을 하는 거는 저는 공부가 구월에 끝났다 했잖아요. 다 되어 있는 상황인데도 이렇게 울고 무서웠어요. 그러니까 제가 최고점이 아니잖아요. 저보다 잘 친 분들 되게 많거든요. 근데 그래도 나름 준비가 어느 정도 되어 있던 사람도 너무 무서웠다는 거. <laughs> 그냥 누구나 너무 무서운 것 같아요.
저는 되게 무서웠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남이 안 무서워지는 경지에 오잖아요. 그러면 내가 실수할까 봐 무서워요. 그냥 끝까지 무서워하다가 시험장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자신이 없든 자신이 있든 공부가 됐든 안 됐든 혹은 오히려 공부가 많이 되었을수록 너무 무섭고 너무 긴장하는 건 당연한 거니까 그냥 어떻게든 헤쳐나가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야, 다 힘들지 이 말이 아니라 그냥 원래 힘든, 힘들고 원래 긴장되는 거니까 그냥 그런 거예요. 정리해가지고 않았던 구체적인 공부 방법이나 서브노트 이런 거, 스터디나 인강 이런 거 다 정리해서 올릴 건데, 여러분 제가 교육학이 십오 점이에요. 그래서 <laughs> 교육학은 제 거 안 보셔도 돼요. 근데 전 돌아가도 교육학 공부 그렇게 할 것 같아요. 요새 교육학이 트렌드가 많이 좀 왔다 갔다 해서 갈피 못 잡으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냥 남들 하는 대로 다 해요. 그냥 원페이지 외울 거 다 외우고 뭐 내가 통제하지 못한 변수는 항상 있으니까. 네, 아무튼 좀 말이 길었죠. 이렇게 지금까지 요청해 주셨던 것들 위주로 찍어봤는데 따로 댓글 달아주시면 또 답변도 달 수 있어요, 저. 그러니까 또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봐 주시면 저 감사할 것 같고, 그리고 감사합니다. 네. 앞으로는 이제 겸직 허가 <laughs> 받고 나서 다른 일상으로 올게요. 일 년 동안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음, 감사합니다. <laughs>